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아, 오늘은 음, 딱 보면 아시죠? 윤택 씨 얼굴이죠. 에, 스케치를 아까 그 영상 스위치 잘못 넣는 바람에 미리 그려져 버렸어요. 에, 이분은 굳이 그릴 필요도 없이 딱 요거만 하나 해도 어, 누군지 알 수 있죠. 요렇게 딱 하고 그 다음에 눈을 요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콧수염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요렇게 입을 그립니다. 그리고 요렇게 하면은 윤택 씨가 나옵니다. <laughs> 그렇게, 이렇게 해도 윤택 씨, 이렇게 해도 윤택 씨, 그렇죠? 예, 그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어, 특, 어, 특별한 얼굴이시죠. 이렇게 저와 함께 하나 포즈를 취해 주시는데 벌써 그 사려 깊음이 나오죠. 왜냐하면 제가 키가 워낙 작고 이분이 워낙 키가 크시기 때문에 몸무게도 많이 나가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서 창피하지만 밑에 무슨 뭔가 올라섰어요. 벽돌이었던가 상자였던가 그렇습니다. 그래도 또 윤택 씨는 사려 깊게도 저한테 키를 맞춰주시느라고 얼굴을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셨죠. <laughs> 이런 거 사람이 그래요. 이런 거 한 가지만 딱 보더라도 자기만 폼나게 사진 안 찍고 옆에 사람한테 포즈를 맞춰주시는 그런 사려 깊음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달리 설명 안 해드려도 그거 한 가지만이라도 윤택 씨의 성품이 나타납니다. 저도 이제 그 얘기들 좀 들여다 보면은 지금 요거를 옆에다 놓고 그렸습니다만, 에, 또 왜냐면 에, 원래 유튜브에 에, 다른 분의 그 어, 얼굴을 에, 페이스를 노출시키면 안 되지만 이분은 스타이시고 또 항상 그 어, 얼굴이 나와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노출시켜서 지금 그렸습니다. 아, 모든 분들이 스타들은 다 아, 그 행복하고 멋있는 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, 아, 소소히 얘기 들어보면은 소소하게도 참 어려운 점들이 많더라고요. 네, 그런 걸 일일이 제가 말씀드릴 필요는 없고, 저도 이제 테레 티비 한 칠십, 팔십 번 휘어보질 못했어요. 엄청 많이 하다 보니까 못 볼 것도 보게 되고, 아, 그렇게 되는 걸 음, 많이 느끼게 됩니다. 아, 아무튼 저는 이제 이분과 함께 참 즐겁게 지냈고, 잠시지만 이분의 성품에 대해서 상당히 좋으신 분이라는 것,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와서 이렇게 스케치해 드렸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편에는 또 다른 어떤 그, 음, 그 촬영 중에 에피소드가 아니라 촬영 중 해피소드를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